이제 맥북을 가지러 삼척에서 출발을 하게 되는데 어 일단 얼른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열, 몇 시야? 열한 시 사 분이고 명동으로 갈 건데 이제 삼척역에서 서울까지 한 세 시간? 네, 네 시간? 네 시간 걸리거든요. 아, 세 시간, 세 시간? 그래가지고 얼른 준비를 하고 가보겠습니다. 일단 몰골이 많이, 아, 말이 아니거든요. 어! 일단 이런 상태니까 씻고 사람이 돼서 에어팟을, 아니 에어팟이래. <laughs> 맥북을 가지러 가보겠습니다. 와, 지금 개 늦었어요. 늦잠 자가지고. Hi 빅스비, 티비 꺼. Hi 빅스비, 지금 몇 시야?
오후 열두 시 오십오 분입니다.
와, 좆됐다. 한 시 십사 분 기차인데 빨리 가야 돼. 정신이 하나도 없다. 잘 나오고 있나? 오케이. 아, 머리도 깎아야 되는데 일단 빨리 준비를 하고 기차역에서 다시 켜보겠습니다. 지금은 한 시 삼 분, 십 분 뒤에 기차가 출발하는데 여기서 역까지 차 타고, 오오오 아, 노래 꺼. 아니 이거 씨발 싸구려 샀네. 아이씨. 아, 저 기차 놓치면 안 돼요, 제발. 아, 이럴 때만 차가 막혀. 잠깐 먼저 갈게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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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자, 먼저 마음을 달래줄 펌프껌. 아직 기차 안 온 것 같거든요. 와, 아, 개 힘들다. 하, 아, 아, 힘들어서 뭐라 말이 안 나오네. 네, 일단 기차를 타고 같이 가시죠. 동해에 가서 다시 켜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시 십팔 분인가?
이제 조금 있다가 묵호역에 갔다가 오후 네 시에 이제 케이티엑스 청량리역으로 도착할 것 같은데 두 시간 동안 잘 기다렸다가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떨리네요. 이렇게 심박수가 나와. 아까 막 뛰었을 때 심박수가 백까지 올라간 것 같은데 잘 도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시는 물건은 없는지 좌석 주변과 선반 위를 다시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청량리역 내리실 문은 오른쪽.
자, 그럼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이야. 잘하셨어. 유통기한 무조건 해야지.
감사합니다.
프리야, 저예요. 드릴게요.
와, 이, 아, 아, 그러면은,
그럼요. 예. 이거 좀 들고 있는 거 찍어드릴까요?
아, 괜찮습니다.
그래요?
네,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 이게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요.
알겠습니다. 어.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삼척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도착이다. 와, 진짜 힘들었다. 여기 삼척역은 새로 생겨서 깨끗하긴 합니다, 시설이. 삼척시, 삼척역에서 바로 나오면 보이는 번개 수산시장.
이제 저는 제 차를 타고 집으로 가서 맥북을 개봉을 해야겠습니다. 오, 진짜 미끄럽다. 차에 시동을 미리 걸어줍니다. 맥북에 언박싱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거치대가 없어서 지금 사러 나가려고 합니다. 다이소로 가시죠. 저희 집이랑 다이소랑 한, 한 오십 초? 오십 초는 아니고 <laughs> 한 삼 분 거리에 있어서 빨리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 앞에 있는 건 삼척 달등터널. 예쁘죠? 오늘 설날이라 고향 찾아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오씨, 미끄러워. 조심해야겠다. 어, 여기도 달등터널이 있습니다. 누군가 앞에 사진 찍고 계시네. <laughs> 다이소에 도착했습니다. 가서 거치대를 좀 사볼게요. 스마트폰 거치대가 어디 있지? 안녕하세요. 저 혹시 그 휴대폰 거치대 같은 거 어디 있을까요?
저쪽 벽면으로 다 옮겨졌거든요.
아, 엄, 네.
모르겠는데 저 벽 쪽으로 보셔요.
아, 벽 쪽으로요? 감사합니다. 벽 쪽? 아, 제발 있었으면 좋겠다, 제발. 오케이. 요걸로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집 가서 봬요. 거치대를 샀습니다. 삼척은 사람이 정말 없어요. 시골이라서. 이제 달등 터널입니다. 날씨가 엄청 춥네요. 오늘 또 눈이랑 비가 와가지고 엄청 추워요, 날씨가. 아, 근데 가서 맥북 뜯을 생각하니까 하나도 안 춥다. <laughs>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은 맥북을 왜 사냐고, 돈 너무 아깝다고, 치킨이 몇 마리냐. 그래도 뭐 어떡해. 그런 거 신경 쓰지 않는 칠가입니다, 저는. 자, 그러면 일단은 거치대, 어우, 오늘 정수리 <laughs> 거치대는 다 사왔으니까 또 열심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